자, 안녕하십니까. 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고난도 문제가 되겠네. 킬러 문제. A의 x 플러스 1승. 근데 밑이 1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 수가 없어, 지금. 응?
음,
그래서 대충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B가 커서 따라잡을 수도 있고.
음,
시점이 또 뭐야? 시점은 A가 되고 1이 되지.
음,
<coughs> 근데 자연수라 했으니까 무조건 시작은 어때? A가 더 큰 거야. Understand?
음,
그래서 만약에 B는 시작은 무조건 1에서 시작하니까 따라잡을지 안 따라잡을지 모르니까 일단 안 따라잡을 때, 즉 A가 B와 크거나 같을 때를 생각 먼저 하고 B가 따라잡을 때를 생각한단 말이지. 두 개를 나눠 푼다. 오케이?
음,
그래서 X는 T라고 했으니까 여기 X는 T가 있어 없어? 만나는 점 PQ가 생겨 안 생겨?
음,
그럼 이 Y좌표는 몇이야? A의 T 플러스 1이고 얘는
B의 T.
T승이 되겠지? 근데 원천적으로 이게 크기 때문에 이 길이가 항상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져 안 커져?
커져요.
근데 그게 10 이하가 된다는 거야. 알겠나?
음,
근데 2부터 AB는 어디까지? 10까지 움직여 안 움직여?
음,
그럼 다 되잖아.
그러게요. 그냥 여기 찍어도 될것 같아요.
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네. 10 이하가 된다는 거네. 1보다 큰 어떤 실수? 1보다 크다.
그냥 1 넣으면
그럼 여기 1 넣으면 어떻게 돼? A제곱
빼기 B 절대값.
절대가 필요 없어. 어차피 A가 커.
아,
왜? 이거라고 가정했으니까. 그게 10 이하가 되는 A가 몇 개 있는지 어떻게 하냐 이거지.
음,
하나씩 하면 되지. 오케이?
음,
A가 몇일 때?
1, 세 가지,
A를 기준으로 할까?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면. B가 2일 때
세 가지.
A는 B보다 큰데?
아, 아, 그냥 근데 한 번에 하면 안 돼요.
2도 되고 3. 응?
한 번에 하면 안 돼요. 어차피 1보다 네,
이렇게 하는 게 싫어? B가 3일 때는 A를 기준으로 할까? A를 기준으로 합시다. A가 2일 때는
안 돼.
B는 몇이 돼?
A가 4일 때부터.
안 되잖아. 3일 때는?
3일 때 4, 최소 4.
4일 때. B는?
1, 2, 3.
이게 6인데? B가 6보다 커야 되는데? 그럼 말이 안 되잖아. 5도 안 되네. 5는 되나? 25. 그럼 B는 15보다 크거나 같아야지. 그럼 되는데? 근데 B가 A보다 작잖아. B가 5 되는데. 안 되는데? 6은 계속 안 되는데? 되는 게 없는데?
아, A가 2, 2,1?
A가 2밖에 안 되나 보네. 2일 때.
B는 1.
응?
1.
B는
1, 2.
1이 안 돼. 2 이상이라니까.
아, 2. A가 3일 때? 2, 3.
세 개밖에 없네. 응? 그 다음 B가 더 클 때.
근데 이건 무조건 다 되지 않아요?
그렇지. 무조건.
그러면 땅 잡히는 그 순간에 15가 작아지니까.
0이 되면. 그러면 B가 A보다 큰 걸 하려면 어떻게 돼?
순열.
B가 몇일 때?
11.
그냥 9개 중에 2개 뽑으면 되는 거네. 2부터 10까지 몇 개 있어? 9개 있잖아. 9개 중에 2개를 뽑아. 예를 들어서 3하고 9를 뽑아. 그럼 얘를 B로 하고 얘를 A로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?
36.
아까 전에
39.
39가 답이 되겠지.